이 모든 걸 반박하는 하나의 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삼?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이게 배짱장사죠. <laughs> 그래도 사니까. 아니 근데 어제 DJMAX 쪽에서 이지투온으로 건너오는 곡들에 대한 오픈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뭐 많이 이것저것 돌아다니는데 디맥 공지가 떴다고요? 추가 수록곡에 대해서 네오노비스 및 스퀘어 픽셀즈 측과 협의 진행 및 계약을 갱신하였습니다. 사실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리듬 게임을 뭐 약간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 이게 그렇게 불탈 일인가? 그냥 곡 추가된 거 아님? 뭐 이제 혹은 라이트가 아니더라도 옛날 곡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 뭐 이지투 쪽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조금 다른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은 게 이지투랑 디맥의 콜라보는 정확히 쓸게요. DJMAX Respect V와 이지투온 Reboot R의 콜라보는 다른 게임들 콜라보랑 이게 결이 좀 달라요. 결이 다르다는 게 무슨 그 뭐 정통성 이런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야. 아이피의 특성 이런 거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두 게임이 게임 방식이 거의 같아요. 요걸 얘기하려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디맥과 그루브 코스터가 이제 서로 콜라보를 했을 때 극코에서는 비주에이를 통해서 디맥을 약간 리스펙트한 느낌? 리스펙트를 했고, 패턴적으로도 그루브 코스터 쪽으로 간 오블리비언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있는 약간 판정선이 와리가리 치는 그런 느낌을 살렸잖아요. 다른 플레이 방식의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신선하게 살리는 시도를 했고, 디맥도 그루브 플레이어 오버튼 같은 거 보면 그루브 코스터식으로 플레이하는 그런 리스펙 패턴이 있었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두 게임이 노트가 위에서 내려오는 수직 낙하식 건반 게임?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우리가 말하는 정통 리듬 게임이잖아. 이걸 공유하는 게임 두 개가 콜라보를 하게 되면 게임성적인 면에서 어떻게 차별화가 나가나, 요게 중요해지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문제가 되는 게 디제이맥스랑 이지투온이랑 패턴적으로 어떤 방향성의 차이가 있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결국 게임 방식은 똑같으니까 패턴적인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생각해 봤을 때 디맥은 좀 그런 느낌이야. 악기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 모양을 최대한 이쁘게 가져가는 패턴들이 많아요. 투온은 어, 지금 넣을 수 있는 최대한의 악기를 넣어서 음, 밀도를 올리는 계열이 많아.
이렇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거를 고려해 봤을 때 디맥과 투혼에서 서로의 게임에서 가져올 수 있는 곡들 중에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곡 라인업이 두 가지 정도가 있겠죠? 일 번은 상대 쪽 게임에 있는 곡들 중 자기 게임 플레이 그 패턴 경향에 맞는 곡. 이 번은 아예 방향성이 다른 곡을 가져와서 자기 게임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곡. 요거 두 개 정도 있을 거잖아. 근데 개인적인 그냥 감상인데요, 유저로서. 뭐 투혼 파트너 이런 거 다 떼고 개인적인 감상인데 디맥 쪽은 잘 모르겠어요. 요런 방향성적으로 이게 가져오는 곡들이 흘러갔나 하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완벽하게 어떤 곡을 가져오고 싶다 라인업만 채운 느낌? 이 좀 솔직히 큰 것 같아요. 그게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진 않겠고 제 셰복일 수도 있는데 뇌피셜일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 플레이하면서 약간 감흥이 떨어지는 면들도 없잖아 있었다 생각해요. 곡 라인업 면면을 보면 이렇게 있었잖아요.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디맥에서 살리기 좋은 곡들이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아쿠아리스, 라이라이, 샌드스톰 정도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감상이에요. 살리기 좋은 곡들이고 나머지는 이제 패턴팀 역량에 따라 가지고 다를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얘는 좀 모르겠어요. 얘는 진짜 좀 많이 악수였다 생각해. 이거는. 그러니까 곡의 인지도, 곡의 상징성, 이 곡이 디맥으로 넘어왔을 때 패턴이 투혼과 달라질 수 있는가? 그러니까 단신 이, 단순 이식 이상을 넘어서는가? 이 모든 걸 생각해봤을 때 단 하나도 부합하지 않아요. 이 곡은. 유일하게 남은 거 Weird Wave 에이치디. 요즘 아는 사람도 잘 없는 옛날 밈 이거 하나 남았어요. Weird Wave는 진짜 그 단 하나도 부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나는 Weird Wave가 그렇게 지금 막 어? 어떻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진짜 억까인 수준으로 이렇게까지 얘기를 듣는 게 이거라 생각해요. 결국 콜라보를 우리가 기다리면서 넘어오는 곡들을 기대할 때 결국 이 세 가지로 귀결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세 가지가 단 하나도 안 맞아요. 디맥이랑. 누가 대체 이득을 보느냐. 그러니까 사신픽 얘기가 나오지 자꾸. 뭐 패싱 논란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거는 밝혀진 거 없으니까 그거는 차치하고, 진짜 우리가 얘기해봐야 뇌피셜 섀도우복싱밖에 더 안 되는 얘기니까. 아니 그러니까 Weird Wave가 플래티넘 수록곡이잖아요. 문제가 플래티넘에 까놓고 디맥적으로 더 잘 살릴 수 있는 곡들이 너무 많았어. Night Madness 얘도 있고, 패닉은 말할 것도 없고, 하다못해 큐팩 리프가 얘네도.
그 모든 걸 거르고 도란스 와꾸로 Weird Wave가 나와버리니까 <laughs> 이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좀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Weird Wave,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기까지 참을 수 있었어. 아, 이게 옛날 감성을 살리면서 팝적인 곡들을 많이 가져왔구나. 디맥에 맞게 팝적인 걸 많이 가져왔구나. 근데 어... 팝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구나. 약간 장르적인 그것도 넓히려고 했구나. 베리에이션도 가져갔구나. 음, 장르적으로 폭이 넓어지는 건 좋은데 이건 인지도도 너무 옛날 유저들 대상이고 요즘 먹히는 장르인가 잘 모르겠는걸? 넌 뭐냐? 사실 이런 흐름이 된 거죠. 위에서부터 보면서 조금씩 참다가 이해를 하다가 여기서 도저히 이해가 불가능해져 버린 거지. 그 얘가 기폭제가 된 거죠, 십오 번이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아근시 Weird Wave가 나온 이유가 약간 이런 흐름이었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걸 너무 간과했다고 생각해요. 요즘 DJMAX 만약에 이 디엘씨가 리스펙트, 플스포, 플스펙트 시절에 나왔으면 개흥했을 수도 있음. 왜냐? 그 시절 플스펙트 유저들은 디맥을 하기 위해서 플스를 사는 사람들, 플러스 그 살만한 재력이 있는 이미 사회에 진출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넓게는 삼십 대 중후반까지 이 정도 유저층 그 연령층이었거든. 그럼 이 사람들이 이지투 옛날 시리즈를 해봤을, 아니면은 뭐 푹 담가 먹어봤을 가능성 매우 높죠. 추억에 공감할 수가 있었다고, 그 당시 나왔으면은. 근데 지금 리스펙트 V 피씨판으로 넘어오면서 그때 유저들이 많이 이제 나갔어요. 그리고 피씨판으로 새로 유입된 이제 이십 대 초반 중반 이쪽 유저들이 지금 많단 말이야. 이 사람들은 진짜 후하게 쳐도 보통 마지노선이 탭소닉이에요, 모바일. 이 사람들은 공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니즈 파악 대실패지, 솔직히. 그러니까 사신픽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이 라인업 그대로 플스펙트 때 나왔다면, 나왔으면 사신픽 얘기 별로 안 나와, 나오긴 나왔을 거야 그때도. 근데 <laughs> 아근시 Weird Wave 그, 그 얘기는 그때도 나왔을 거야. 하지만 지금만큼 이 위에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를 가지고 막 엄청 불타고 아쉽다 정도는 나와도 엄청 불타진 않았을걸? 당장 나도 그 세대고 나도 플스펙트 하려고 플스 샀던 세대인데. 그래서 이거는 의도가 어떻게 됐건간 이게 상품인 이상 이렇게 나오면 안 됐다.
이게 유저들에게 파려는 상품인 이상 이렇게 나오면 안 됐다. 진짜 진짜 양보해도 구곡 대 신곡이 오 대 오 정도는 됐어야 했다. 진짜 많이 양보해도. 뭐 오 대 오도 좀 무너진다 치다. 치자. 구곡 여덟, 여덟 곡에서 아홉 곡, 신곡 어 여섯에서 일곱 곡 이랬으면 좀 나았어요. 뭐 피피 한두 곡 포함. 이랬으면 좀 나았어요, 솔직히. 구곡 비중이 높았으면. 구곡밖에 안 나왔으니까 이게 문제인 거죠. 근데 이 모든 걸 반박하는 하나의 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삼? 그래도 사는 사람이 한 삼, 사십 퍼센트 될걸요? 여러분들은 안 산 사람 이번에 좀 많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디맥 디엘씨를 그냥 full 디엘씨로 맞춰놓은 사람들은 그래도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이게 배짱 장사죠. <laughs> 그래도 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가능한 거지. 만약에 이 디엘씨 하나하나에 회사의 명운이 걸려있고 이 수익 하나하나에 프로젝트가 흔들흔들 한 다음에 이렇게 나왔을까요? 절대 못 나오죠, 이거. 이렇게 어떻게 나와요? 솔직히 판매량 그렇게 아쉬울 거 없고 손익분기점 넘겼고 사백만 다운로드. 솔직히 안 이랬던 거 아닙니까? 요거는 좀. 여기까지가 열다섯 곡에 대한 의견이고요. 나머지 의견은 세 곡이 어떻게 나오냐, 그리고 그 세 곡에 포함되지 않는 기타 버라이어티 라이센스 곡, 얘네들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의견이 좀 바뀔 수도 있을 듯? 아까 말했듯이 구곡과 신곡의 밸런스가, 그러니까 하다못해 구곡과 신곡의 밸런스가 좀 맞아야 이해할 건덕지가 있지 라는 입장이라서 그 신곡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좀 생각이 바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어, 완제품이 나온 다음에 최종적으로 생각을 해도 늦지 않다 생각해. 그리고 여기까지는 진짜 그냥 저의 유저로서의 의견이고요. 만드시는 분들은 더 다각적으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설마 이게 회사 차원에서 이 진행이 되는 거고 이게 인디게임이 아니잖아. 회사 차원에서 이제 다 컨펌이 내려와서 진행을 하는 거고, 어? 다들 각자의 자료를 가지고 방향성을 가지고 아 이게 필요하다 해가지고 만든 걸 건데, 설마 이게 뭐 그냥 진짜 사심픽이겠어요? 뭐 주먹구구식으로 가져온 거겠어요? 그럴 일이 없다 생각하거든요, 절대로. 예, 뭔가 분명히 근거가 있었을 거야. 그걸 우리가 납득을 못할 뿐이지. 근거 자체는 있었을 거예요. 이게 돈이, 돈이 오고 가는 거에 대한 매출이라던가 이런 것들. 타겟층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누군가한테 파는 디엘씨니까. 그런 뭐 자료를 약간 취합이 잘못됐는지 몰라도 잘못된 방향성이 나오긴 했지만 그분들도 나름의 생각이 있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앞으로 또 기회가 있잖아요. 지금 추가곡이 나올 거고 그것까지 본 다음에 판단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여기는 할 말 없습니다. 십 점 만점으로 평가한다면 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영 점 오 점을 진지하게 왜 깠냐면 도란스가 많다 정도? 도란스 겹치는 게 너무 많다. 물론 아까 아까 말했던 그 세 개의 기준 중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지투온식으로 살리기가 좋은 곡들이 도란스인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런 의미로 가져왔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것만 해도 도란스가 열다섯 곡 중에서 화이트 블루, 그러니까 도란스 계열, 완벽한 도란스는 아니다, 아니라고 하더라도 트랜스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에어웨이브, 제우스, 그죠? 이렇게 보니까 많지도 않네. 십오 곡까지 그건가? 그럼 도란스보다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할게요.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십육 비트로 밀어, 밀어붙이는 타입의 곡들, 그러니까 우직한 밀도 곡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여기다 그러면 더 추가할 수 있는 게 블랙골드도 있겠죠. 음. 열여덟 곡 중에 이제 네 곡이 약간 비슷한 스타일로 나간다? 좀 넓게 보면 레오, 뭐 일루미나티도 있을 거고요. 좀 넓게 본다면. 아쉬운 건 그거임. 이지투온으로 가져왔을 때 어울리는 디맥곡을 위주로 픽을 했다. 이게 아마 일 번 고려사항이었을 것 같아, 이지투온 쪽은. 그래서 조금 안 어울리더라도 새로운 약간 신선한 곡이 있었으면, 신선한 곡이 한두 개 정도 그 사신pick으로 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정도의 생각? 이게 영 점 오 점어치. <laughs> 그러니까 억가입니다. 예. 억가. 굳이 틈을 잡자면 이 정도 있다는 거예요. 이 라인업은 뭐 무난하죠. 어제도 표현을 했지만 저거 십일 번에서 십삼 번 Only for You, 유에이디, Don't Die, 이거는 디맥 국제공항 <laughs> 도쿄 바나나거든요. <laughs> 선물 세트거든요, 요거는. 예. 요거는 어떤 게임에서 콜라보를 해가도 무조건 가져가는, 예, 기념품. 기념품이거든요, 이거는.
브레인스톰이 안 들어온 게 아쉬웠어요.
면
봤어도 정상
와,
사커패 챕터 제일까요?
참.
브레인스톰 나왔죠? 즉시 아근씨 나옴. 이거. 그러니까 사신pick도 사신pick이 적당해야지. 저도 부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저 페이보릿에 부톰 있는 거 아시죠? 저도 좋아하는데 이거 들어오면 진짜 즉시 아니 근데 씨벌 왜 브레인스톰? 이 얘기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아근씨 픽은 피한 거죠, 이거. 부톰으로 왜 그래요? 부톰으로 왜 그러냐고? 난 부톰 좋아해. 근데 사람들도 부톰, 부톰을 좋아할까? 과연 모두가 부톰을 좋아할까? 그거를? 디맥 쪽으로 돌아가도 난 위어드 웨이브 좋아해. 난 스페로우 좋아해. 근데 사람들이 스페로우와 위어드 웨이브를 좋아할까? 이 얘기가 된다니까? 결국은. 그리고 부톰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전형적인 디맥에서 살리는 노래라 생각해서, 그래서 조금 걱정되는 거 그거예요. 손 오브 선, 유에이디 얘네 투온식으로 살 수 있음? 이거 투온식으로 해석이 되면 어떤 식으로 나오지? 하는 느낌? 요거 좀 궁금하긴 함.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까? 나머지는 대충 얼추 느낌이 오거든요? 어떤 식일지? 얘네들은 잘 좀 느낌이 안 와요. 그러니까 유에이디가 디맥 쪽으로 되게 이쁘게 해가지고 이 모양적으로 살려놓은 곡이라는 인식이 강한데, 이지투온의 그런 기조에서 과연 이게 이쁘게 나올 수 있을까? 근데 손옵선이 진짜 제일 위험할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일단 이게 좀 억까고요.
개인적으로 이게 디맥이 잘했냐 투혼이 잘했냐, 그러니까 곡 선정 이거 생각해보면은 머저권 머저권 투혼이 판정승했다 지금. 하지만 일단 디맥이 역전, 역전은 몰라도 만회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디맥 쪽 추가곡도 보고 판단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얘기를 좀 해봤는데 좀 길어졌네. 막 과도한 비난은 하지 맙시다. 이게 야 콜라보가 한번 리드했다고 해서 게임이 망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안 사면 되는 건데 굳이 그 말과 행동이 너무 극단적으로 보이시는 분들이 막 계셔가지고 너무 과몰입하지 맙시다. 그냥 지나가는 디엘씨 하나예요. 아무리 기대가 많았다고 해도 분별 있게 행동합시다. 다 함께. 예.
Don't you want that kind of love? Make you feel like it's nineteen eighty-five, five, five, five. I love you, but I can't.